아이티엔 컴의 현서입니다. 오늘은 컴퓨터의 부품 각 명칭을 알려, 알려드리겠습니다. 한번 해보시, 같이 고고고! 이, 이것은 램, 이 부품의 명칭은 램입니다. 이 램의 기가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 기가 디디알 쓰리 천삼백삼십삼 메가헤르츠, 이 기가 팀그룹 아이에스이. 어떤 램일까요? 단면 램일까요? 양면 램일까요? 맞아요. 양면 램이죠. 양면 램이에요. 이쪽은 이쪽이, 이쪽이 단, 이쪽만 있으면 단면, 이쪽이 없으면 이쪽이 없고 이쪽만 있으면 단면이고 둘 다 있으면 양면입니다. 양면이 효과가 훨씬 더 좋겠죠. 하지만 더 비쌉니다. 램이 작동이 안 된다. 그럼 이 부분 지우개로만 지우, 지우개로 한번 비벼줘도, 아, 문질러줘도 잘 작동합니다. 램은 거의 죽지 않는 거의 무적이죠. 감사합니다.